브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종국과 송가인이 최근 방송에서 보여준 놀라운 케미와 친밀한 태도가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끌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 방영된 에스비에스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서 송가인은 김종국에 대한 특별한 감정을 가감 없이 드러내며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이 방송은 두 사람의 관계를 둘러싼 소문과 추측을 한층 더 뜨겁게 만들었고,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친분을 넘어설 수도 있다는 의혹을 증폭시켰다. 방송 초반 신동엽이 김종국을 소개하며 송가인의 이상형 이 위라고 언급하자 송가인은 기쁜 표정을 숨기지 못했다. 그녀는 김종국을 향한 존경과 애정을 담은 따뜻한 말을 건네며 스튜디오 분위기를 압도했다. 특히 김종국의 가족을 만나는 자리에서는 송가인의 인간적인 면모와 따뜻함이 빛을 발했다. 그녀는 김종국의 아버지를 아버님이라고 부르며 가족적인 친밀감을 보여주었고, 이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이날 방송에서 송가인은 김종국 외에도 다른 남성 연예인들과 비교되는 질문을 받았다. 그러나 그녀는 주저없이 김종국을 선택하며 돈도 벌 수 있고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지만 김종국은 예전처럼 체형을 되찾으면 더 멋있을 것이라며 농담 섞인 말을 덧붙였다. 이 발언은 송가인의 솔직하고 유머러스한 성격을 여실히 드러냈고 팬들은 그녀의 솔직함에 열광했다. 또한 김종국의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을 표현하며 송가인의 따뜻한 마음이 가족들에게까지 전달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방송 이후 팬들은 김종국과 송가인의 관계에 대해 다양한 추측을 내놓았다. 그들은 정말 잘 어울린다. 이젠 정말 커플로 인정해야 할 때라는 댓글들이 이어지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기대감이 하늘을 찔렀다. 김종국의 아버지가 송가인을 예쁘고 사랑스럽다며 칭찬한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두 사람의 관계가 진지하게 발전할 가능성을 떠올리게 했다. 송가인은 이에 매우 기뻐하며 더 큰 자신감을 얻은 듯한 모습을 보였다. 김종국은 과거부터 자신의 개인적인 삶에 대해 철저히 비공개를 유지해온 것으로 유명하다. 그러나 이번 방송에서 그는 송가인과의 관계를 두고 특유의 다정한 모습을 보이며 그냥 친구로 지내고 있다고 해명했다. 하지만 팬들은 두 사람 사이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감정을 포착하며 단순한 우정 이상의 특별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이상형에 대해 놀라운 공통점을 지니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다.
혹은 여러 방송에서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을 이상형으로 언급하며 그런 사람과 삶을 함께 공유하고 싶다고 밝혔다. 송가인 역시 성숙하고 자신의 감정을 잘 다룰 줄 아는 사람을 이상형으로 꼽으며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했다. 이러한 공통점은 두 사람이 서로에게 끌릴 수밖에 없는 이유로 팬들에게 확신을 심어주었다. 또한 두 사람 모두 가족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혹은 가족과 친구들을 돌보는 데 큰 가치를 두며 가족애가 넘치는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다. 한 인터뷰에서 가족을 돌보는 파트너와 함께하고 싶다고 말한 바 있다. 송가인 또한 가족을 소중히 여기며 서로를 돌보는 관계를 꿈꾼다고 밝혔다. 처럼 서로의 가치를 공유하고 존중하는 태도는 두 사람의 관계가 장기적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암시한다. 특히 김종국은 자신의 자유를 중시하는 사람으로 유명하다. 그는 개인적인 시간과 활동을 소중히 여기며 자신의 공간을 존중해주는 파트너를 원한다고 여러 차례 언급했다. 송가인도 마찬가지로 개인적인 시간을 존중하며 각자의 삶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이상형으로 꼽았다. 이러한 점은 두 사람이 서로의 개성을 존중하며 부담을 주지 않는 건강한 관계를 추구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김종국은 꾸준한 운동과 자기 관리로 유명하며 이러한 건강한 이미지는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여러 방송에서 단순히 외모보다 내면의 성숙함과 지적인 교감을 중요시한다고 밝혔다. 반면 송가인은 김종국의 건강한 체형과 책임감 있는 모습에 대해 여러 번 언급하며 그를 높이 평가했다. 두 사람의 이런 공통된 가치관은 팬들로 하여금 그들이 정말 잘 어울리는 커플이라는 생각을 갖게 했다. 방송이 끝난 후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응원과 기대를 아끼지 않았다. 팬들은 그들이 곧 공식적으로 연애 사실을 인정할 것이라며 확신에 찬 반응을 보였고 이들은 운명적인 커플이라는 댓글도 쏟아졌다. 송가인의 김종국을 향한 솔직한 감정 표현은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현재 김종국과 송가인은 공식적으로 연애를 인정하지 않았지만 방송에서 보여준 그들의 따뜻한 모습은 팬들에게 더 큰 상상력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두 사람이 진지하게 관계를 발전시킬지 아니면 단순한 우정으로 남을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다. 하지만 팬들은 그들이 함께 있을 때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모습과 진심 어린 태도가 그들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고 믿고 있다. 팬들은 두 사람이 공식적으로 사랑을 인정하는 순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송가인과 김종국의 관계는 단순한 우정 이상의 특별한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들의 행보에 대한 관심과 기대는 식을 줄 모를 것이다. 언젠가 그들이 공식적인 커플로 자리 잡는 날이 온다면 이는 한국 연예계의 또 다른 역사를 쓰게 될 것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